안녕하세요. 해피뉴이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귀는 소리를 듣는 역할뿐만 아니라 신체 균형을 유지하는 평형 기능을 담당합니다. 귓속 내이는 소리를 담당하는 달팽이관과 균형을 유지하는 전정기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정기관에 문제가 생기면 어지럼증이 발생하는데요. 오늘은 전정기관의 장애를 개선하는 전정 재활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재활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활이란 손상된 기능을 완전히 회복할 수 없을 때 다른 방법을 통해 불편을 최소화하는 치료입니다. 예를 들어 하반신 마비 환자는 휠체어나 보조기를 이용해 이동하는 것이 재활치료의 개념입니다. 전정재활운동 역시 전정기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행하는 치료법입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석증 환자에게 전정재활운동을 적용하려는 잘못된 정보가 퍼져 있습니다. 이석증은 전정기관이 손상된 것이 아니라 이석이 움직이면서 자극을 주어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전정재활운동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전정재활운동이 적용되는 대표적인 질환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전정신경염과 전정기능 저하를 동반한 메니에르병이 있습니다. 전정신경염은 갑자기 전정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으로 약 2주가 지나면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보상작용이라는 기전 때문인데요. 보상작용이란 중추신경이 손상된 전정기관을 대신해서 반대쪽 기관이 균형을 잡아주는 현상을 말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보상작용이 더디게 진행되거나 제대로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전정재활운동이 필요합니다. 전정재활운동의 목표는 보상작용을 촉진해 어지럼증을 빠르게 완화하는 것입니다. 즉, 자연회복이 더딘 경우 적극적인 훈련을 통해 전정기관의 적응력을 높이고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정재활운동은 크게 적응훈련과 대치훈련으로 나뉩니다. 적응훈련은 전정기관의 급격한 변화를 안정시키는 방법입니다. 먼저 눈 운동을 시작하는데 훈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머리를 움직이면서 고정된 물체를 바라보는 연습, 머리와 물체를 동시에 움직이면서 초점을 맞추는 연습, 앉은 자세에서 머리를 고정한 채 시선을 상하 좌우로 20회 움직이고 손가락을 눈앞 30cm 거리에서 멀리 뻗었다가 다시 가까이 가져오는 동작을 20회 반복합니다. 또한 작은 물건을 한 손에서 다른 손으로 던지며 시선을 따라가는 연습도 효과적입니다. 대치훈련은 전정기관 대신 다른 감각기관을 이용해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푹신한 바닥에서 걷기, 일자로 걷는 연습하기, 외발로 서서 버티기, 계단 오르내리기, 이러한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균형을 잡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벽을 짚거나 가족과 함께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정 재활운동은 복잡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환경을 일부러 만들어 뇌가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과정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전정기관의 저하로 인해 어지럼증이 지속되는 분들은 귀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전정 재활운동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전정기능이 손상되면 어지럼증이 발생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부러 어지럼증을 조금씩 유발하여 뇌가 적응하도록 하는 것이 전정 재활운동의 핵심입니다. 꾸준히 하시다 어지럼증이 사라지면 재활운동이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 방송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필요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